얼마나 더 내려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고고다이브.
자기 혼자 안 타겠다고 진짜 열심히 했다.
아니, 건실한 낚시하는 청년 이런 느낌이라니까.
<laughs> 종배쌤이 무언가 하고 계십니다. 뭘 하고 계신가요?
서류 쓰고 있어요.
우와. 이렇게 고고다이브는 강사님들이 항상 <laughs> 책임을 져주시는데요. 정말 멋지죠?
NG NG.
안녕하세요. 제 고고다이브에서 보홀 센터를 열게 돼서 오게 됐고요. 맨 첫 투어는 나팔링 투어입니다. 나팔링은 정어리떼로 유명한 투어고 고고 서포터즈 친구들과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화이팅!
진짜 예쁘다. 맑고.
물이 너무 예뻐.
하정님은 머리색과 수영복색을 맞췄어요.
진정한 코디.
와, 진짜 멋있다. 어디까지 내려가야 돼? 다 내려가는데? 얼마나 더 내려가야 돼? <laughs> 다이빙 끝나고 집 가는 길. 어땠어요?
아파요. <laughs> 예쁘고 재밌어요.
<laughs> 그니까.
오후에 다이빙 갔다가 마사지 받을 사람. 어디요? 호랑이?
이건 좋은 거네요.
그럼요, 제가 제일 최신형인데요?
저는 이거 한 1분 찍으면 꺼지는 건데.
아니 내 추억을 함께한 카메라예요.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주작이라니까요.
나도 예약해.
이렇게 추억 함께한 건 좋은데 2분 만에 꺼지는 카메라.
<laughs> 다녀왔습니다. 이야, 이야, 너무 맛있겠다.
영상에 다 남겨주세요. 집에도 나올 겁니다.
필리핀에서 먹는 제육볶음. <laughs> 감정 좀 담아요. 이야, 진짜 맛있겠다.
이야, 진짜 맛있겠다.
이게 감성이 더 없어 보여.
아, 하이톤이면은 저 감정이 안 남는 와,
필리핀 쌀이 나왔고요. 찌개 나오네, 찌개. Thank you, thank you.
자칭 그지들.
안녕하세요, 그지입니다.
4K로 못 찍겠어.
응.
배터리. 응. 제가 일단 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우.
거의 다낭처럼 한국인이 많은 것 같아요.
맞아. 사람 진짜 많아.
아까도 막 계시던 분 중에 부딪히면은 아, 서로 아, 죄송합니다.
<laughs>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근데 확실히 옆에 구명조끼 입고 있는 애들 많았잖아요. 우리가 간지나더라.
음. 음.
착착착.
그리고 그분들 약간 튜브에 이렇게 끌려다니던데요?
응, 응.
이렇게 꼭 붙잡고.
맞아요, 맞아요. 우리 부러웠을 거야.
그래서 맞아. 끌려다닌대.
아, 두 번째 다이빙 출발.
사우스팜 출발.
안녕.
그 비행기 보러 간다고요? 거기 이름이 뭐예요?
사우스팜이요.
사우스 파멸.
사우스팜. <laughs> 저희 출발해야 되는데 남자분들이 안 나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45분 됐는데 아직도 안 나와요.
드디어 등장. 삭스를 샀다는데 사기당한 것 같아요.
아니 사기당한 거고요.
진짜 이상하게 생겼다.
조금 아파가지고.
크리스마스 선물 다 받았어.
<laughs> 배를 타러 왔습니다. 저희 지금 어디로 가는지 설명해 주세요.
사우스
사우스팜으로 갑니다. 사우스팜 리조트 앞에 있는 해변에 경비행기가 하나 떨어져 있어요.
야, 재밌겠다.
이야.
우와, 나만의 팝가수.
안 하고 이런 거를 나쁘게 보나?
고고다이브에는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laughs>
뽀뽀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와, 미쳤다.
간다.
별로 없어요. 아니 진짜 배터리 안, 진짜 배터리.
뭐 어떻게 하는 건데?
여기 앞에 봐요,
앞에 보면 돼요.
앞에 보기.
앞에 봐요.
MZ잡.
아니 여기 관광
조심하세요. 이게 들어가는 거 맞아요?
고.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사람이 엄청 많아요. 뭐야? 멋쟁이가 돼서 돌아온 기운쌤. 안 더워요?
여름엔 덥게 겨울에는 춥게 몰라요?
신발 바로 신어요. 아, 신발. 아, 뭐예요? <laughs> 자기만 섞었어요?
좀 올라왔어.
안 간지러워요? 근데 잘 참는다.
소리 내면 안 돼.
종배쌤 인사해줘. 됐어요? 저녁 먹으러 도착!
와!
보홀에 10번 넘게 오신 분의 one pick 맛집입니다.
파는데요, 여기.
여기는 그 필리핀 전통 음식 파는 데예요.
진짜요?
네.
뭐 아시는 음식 있어요?
볶음밥.
무슨 볶음밥?
이렇게 간장 같은 거에 볶는 게 있거든요.
오, 뭐 들어가요?
야채 같은.
우리나라에도 있죠. 비빔밥 아니에요? 비빔.
아!
Chicken or shrimp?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저는 박별이라고 하고요. 저는 고고다이브 연예인입니다.
연예인이에요?
네. 아, 네. 등판 되세요. 고고다이브의 머메이드 킹.
킹! 머메이드. 저 캠핑도 하고 요가도 하고 프리다이빙도 하고 못하는 게 없어요.
뭐가 제일 좋으세요?
저요? 숨 참는 거. 다이빙 재밌어요. 박별 같은 사람 알려주는 게 재밌어요. 킹 받는데 거기서 제가 배우는 거에 대해서
네.
잡기술 알려드릴게요. 잡기술.
수영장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Bubbling 알려주세요.
오 모양을 해야 되고 혀는 메롱. 메롱을 하는데 이때 혀가 뚱뚱해야 돼.
저는 이렇게 원래.
아,
프리다이빙 강사 하려면 자격증을 따고 해야 돼요.
그쵸, 강사 자격증 따야지.
궁금해가지고.
오!
지금 빨리 마시래.
빨리 마시래.
빨리.